봐보죠. 이런 상황 아닐까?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놈이었을 거 아니야? 2차니까. 그죠?
네.
그리고 이런 거 아닐까? 여기 마일 컴마 0에서 그은 접선이 서로 직교한다는 게?
네.
그쵸? 이런 상황인 거 맞죠?
네.
그러면 두 접선의 여기가 알파 컴마 마이너스 알파 제곱 플러스 k라고 하고 베타 컴마 마이너스 베타 제곱 더하기 k라고 하면
네.
얘부터 얘까지의 평균 변화율 알파 플러스 1, 그죠? 맞니?
아, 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알파 제곱 플러스 k가 몇이고 마이너스 2알파, 그지?
네.
얘 미분한 거 순간 변화율 베타 플러스 1 마이너스 베타 제곱 플러스 k도 마이너스 2베타인 거잖아.
아, 미분.
맞아?
그런 셈이.
그럼 봐봐, 넘어가면 마이너스 t제곱 더하기 k는 마이너스 2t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2t 넘어간 형태를, 그치, 이렇게 표현했어. 그러면 t제곱 더하기 2t 더하기 k는 0의 두 근이 알파 베타인 거 아니야? 됐어? 근데 잠깐만. 알파에서의 순간 변화를 얘, 두 개 곱한 4알파 베타가 마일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 직교니까.
네.
기울기 곱하기 기울기가. 즉 알파 베타가 몇인 거? 마이너스 4분의 1인 거지. 근과 계수로 가는 게 훨씬 빠르죠. 그럼 K가 몇이야?
끝나.
마이너스 4분의 1이라는 거죠. 그쵸. 마지막에 근과 계수로 푸는 게 훨씬 빨랐어요. 그죠? 오케이. 그 다음 얘는 한번 봅시다. A, FA에서 기울기가 양인 값의 접선을 그어 X축과 만나는 점을 A, 3,0에서 접선을 그어 만나는 두 접선에 만나는 접점을 C, 만나는 교점을 C, C에서 T, AD 대 DB가 3대 1이야? 그래서 뭐 어쩌라고.
<laughs>
잠깐만.
예.
A 값들의 곱.
나영 이거 풀었던 기억나? 너, 아, 이거 아직 여기까지 안 갔어? 어, 잠깐만. 고민 좀 해보자. 아니, 그냥 막바로 갔을 때는 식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잠깐만. 또 그렇게 갈 수밖에 없나? 그러니까, 그냥 직관적으로 가면, 일단은 요 P에서의 접쇄 방정식은 F'이 마이너스 3x제곱 더하기 8x 마이너스 3이니까, 맞지?
6.
어, 왜 이게?
아니, 아니, 아니.
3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7 더하기 24 빼기 3이니까 마이너스 6이지.
아이.
그럼 y는 마이너스 6x 3 넣었을 때 0이니까 18이야. 그죠?
네.
오케이? 될까? 그러면 얘가 이게 별이었고 요게 3별이면 될까요? 됐니?
네.
됐어요? 그러면 요 값이 3 마이너스 별 컴마, 그죠? 얘가 집어넣으면 몇이야? 3 마이너스 별 집어넣으면
600.
6별이죠. 그죠?
네.
여기까지요. 그러면 요 점은 몇인데? 3 마이너스 4별 컴마 0이잖아.
네.
돼요?
네.
그러면 잠깐만. 요 새끼의 기울기가 몇이야? 얘 빼기 얘 하면 3별 맞죠?
마이너스 2.
얘 빼기 얘 하면 6별 맞죠?
아,
그게 2지.
네.
맞아? 아, 그러면 F'A가 뭐가 되는 거야? 2가 되는 거 아니야?
맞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3x제곱 더하기 8x 마이너스 3이 몇이 되는? 2가 되는. 3x제곱 마이너스 8x 더하기 5가 0 되는. 1, 3, 1, 5, 마마 1이랑 3분의 5가 되는 거 아니야?
네.
그죠? 1과 3분의 5는 다 기울기가 양의 값인가? 아, 얘가 이렇게 생겼지. F prime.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8x 마이너스 3이잖아. 1, 3, 3, 1, 그죠? 마마. 맞나? 안 되나? 잠깐만. 내가 말하고 싶은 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여기까지는 했잖아. 1과 3분의 5는 찾았잖아. 1과 3분의 5는 찾았는데 1과 3분의 5가 prime이 양수여야 되는 거죠.
네.
기울기가 양의 값인 접선이라는 조건도 만족시켜야 되는 거잖아. 만약에 음의 값이라면 그 중에 하나는 빼야 된다는 얘기지. 맞아? 그러면 1을 넣으면 몇이지?
그냥
F prime 1은 2니까 5K지. F prime 3분의 5는
얘는 안 돼.
진짜 안 돼? 마이너스 3분의 25 더하기 3분의 40 빼기 3이야?
어.
그냥 잠깐만. 맞지?
네.
9분의 25니까 마이너스 3분의 25 맞죠? 3분의 40 되죠? 3분의 15니까 되네. 양수니까. 돼요?
어?
그러니까 두 개의 곱 3분의 5인 거죠. 돼? 될까요? 또 가봅시다. 좋은 문제였네요. 그죠?
선별하고 다른 났어요.
그 다음 못했어?
네.
나영 이해 갔어? 어. 아니, 그러니까 내가 왜 그렇게 생각했냐면 이걸 그냥 A, FA에서의 접선의 방정식도 구해버리면 A에 관한 되게 복잡한 식이 나올 거 아니야. 그잖아. 그래서 두 개의, 그치. 뭐 X절편도 찾고 그 다음에 교점도 찾고 되게 A에 관해서 막 3차 이상의 식이 막 되게 복잡하게 깔릴 거라고. 그래서 아, 이건 아닐 것 같은데라는 생각이 들었어. 그치.
그치. 여기서부터 별 3별을 따버리면서 쉽게 들어가죠. 그치. 그러니까 이런 것, 그러니까 내가 평소에 얘기하는 게 그거야. 그러니까 문제를 보고 그냥 막바로 들어가지 말고, 그러니까 작전을 먼저 짜야 된다고. 그게, 그거 하냐 하냐가, 그치. 식도 되게 길어지냐 짧아지냐고, 그치. 실수도 줄일 거고. 오케이? 얘도 양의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증가하는 fx가 x는 1에서 미분 가능하다. 1보다 큰 모든 실수 a에 대해서, 잠깐만. 나영, 요걸 이렇게 쓰긴 했나? 루트 a-1의 제곱 더하기 fa 빼기 f1의 제곱 이 a제곱 마이너스 1이다. 이것까지 썼나? 돼요? 됐어? 자, 그 다음에 나한테 이걸 가지고 묻는 게 뭔데? f'1이잖아. 그럼 f'1을 이렇게 나타내보는 건 어떠냐는 거죠. a와 1을 써서 이용하면 a-1 fa 빼기 f1 limit a가 어디로 갈 때?
아니.
1로 갈 때. 이렇게 봐도 된다는 거죠. 그럼 이 꼴을 만들기 위해서 양변을 a-1로 나눠줄게. a-1로 나눠주면 여기가 a-1, a 플러스 1 이렇게 됐고요. 오케이? a-1로 나눴을 때 루트 안에 집어넣으면 제곱으로 될 거 아니야. a-1의 제곱, a-1의 제곱 더하기 fa 빼기 f1의 제곱. 돼요? 그러면 이렇게 읽으면 1이죠. limit a가 어디로 갈 때? 1로 갈 때. limit a가 1로 갈 때라고 얘기하면 이게 지금 그럼 f'1의 제곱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치. 그게 이렇게 이렇게 죽고 2였다는 거죠. 그치? 돼요? 이렇게 됐어? 그럼 끝났죠. 1 더하기 내가 구할 것이. 내가 구할 거. f'1이니까. 오케이? 교과서 문제죠. 오른쪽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 위에 원점 O를 중심으로 한 원이 있다. X축과 만난 점 중 X좌표가 양수인 점을 A.
OA 위의 점 P를 지나고 OA의 수직인 직선과 Q 원에 접한 직선이 X축과 만난 점을 R. P가 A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PA, PR. 이 반지름이 뭔지도 모르네요, 그지? 그지? 그러면 일단 움직이는 점을 체크할 거야. P가 가까워져요, 그죠? 될까? 여기를 그럼 T, 0이라고 할게. 그리고 요 원의 이름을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이라고 이렇게 할게. R이 뭔지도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여기는 r, 0이에요. 돼요? 그럼 PA는 뭐라고 쓸 수 있어? R 빼기 T라고 쓸 수는 있어, 그치? 맞죠? 그리고 PR의 길이를 구할 거야. 이 길이를 구할 거야. 맞니? 이 새끼는 지금 요 접선, 그죠? 의 x절편이지. 맞니? 잠깐만. 잠깐만, 좀만 고민할게. 아니, 그러니까 왜 고민하냐면, 일단, 그러니까 나는 쉽게 풀 수 있는 게,
뭐 배우자.
니네들 배우고 나도 배웠는데 니네는 기억을 못하고 난 기억을 하는 거지. 야, 그게 맞는 말이지. 고1 때 원방에서 접선 얘기를 할 때,
네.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에서, 오케이? 원 위에 x1, y1이라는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요게
X 곱하기 X.
x1 x 더하기 y1 y는 r제곱.
아, 저는 알죠, 나는.
요게 접선 방정식 공식이 있었거든. 그러니까 요 공식을 쓰자면 얘가 t, x가 t였을 때 y제곱은 r제곱 마이너스 t제곱이니까 맞죠? Y는 루트 r제곱 마이너스 t제곱이었을 거야. 그러면 요 직선의 방정식이 맞니? Tx 더하기 루트 r제곱 마이너스 t제곱 y는 r제곱 이렇게 바뀔 거라고. 이 공식을 쓰면. 그지? 그러면 여기에 x절편이니까 y가 0일 때 x값이. 그럼 x는 뭐가 돼? t분의 r제곱. 여기가 t분의 r제곱 컴마 0이었던 거지. 그러면 pr의 길이는 또 뭐가 되는 거야? t분의 r제곱 빼기 t야, 그지? 맞니? 즉 통분하면 t분의 r제곱 빼기 t제곱이야, 그지? 돼요? 그럼 끝났죠? R-t 분의 t분의 r제곱 빼기 t제곱 limit t가 어디로 갈 때? r로 갈 때. 그러면 이게 지금 t, r-t, r-t, r 플러스 t limit t가 r로 갈 때. 그럼 r분의 2r이니까 2 끝났다는 거죠. 아, 그래?
신루트 선생님은 잘하시.
자, 이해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PR, 이게 PA니까. 그치? 그 다음에 분모 분자에 T씩 곱했고요. 위에 거 얘를 인수분해했어요. 약분, 약분했고, T가 R로 가니까 R분의 2R 되니까, 그치? 그러니까 2가 된 거죠. 그러니까 잠깐만, 이걸 기억하고 있으면 그냥 빨리 풀었던 얘기고. 근데 만약 이걸 기억 못하면 다른 방법으로 어떻게 풀어줘야 되지를 고민했었어, 처음에. 오케이. 됐나? 질문 끝이야? 알았어. 잠깐.